안녕하세요, 디붕입니다. 여러분, 이제 곧 무슨 날이죠? 바로 할로윈, 할로윈, 할로윈이잖아요. 우리가 어디 안 나가고 집안에만 처박혀 있더라도 그래도 할로윈인데 할로윈 메이크업 정도는 하고 셀카 정도는 또 남겨줘야 되지 않겠어요? 네? 뭐라고요? 지금 제 얼굴이 할로윈이라고요? <laughs> 아니 진짜 이제 할로윈인데 제가 무슨 메이크업을 해보지 하고 이렇게 막 찾다 보니까 아니 다 뭐 어디 막 찢어지고 막 무섭고 막 징그럽고 막 이런 거밖에 없더라고요. 어 근데 저 좀 징그러운 거 무서운 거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또 너무 평소 메이크업 같진 않았으면 좋겠고 얼굴은 또 예뻐 보였으면 좋겠고 할로윈 느낌도 났으면 좋겠고 이런 메이크업 튜토리얼이 잘 없길래 아니 그럼 뭐 어떡해, 내가 가져와야지 하고 오늘 한번 해보기로 했어요. 그러니까 오늘은 할로윈 메이크업인데 너무 징그럽지 않고 얼굴은 예뻐 보이면서 그렇게 과하진 않은 그런 할로윈 메이크업 한번 해볼 거예요. 일단 지금 기초 케어까지는 한 상태고 바로 베이스 들어가 볼 건데 오늘 베이스는 아주 그냥 따끈따끈한 신상이에요. 바로 페리페라가 공들여서 출시한 이천이십이 에프더블유 기대작이라고 말하는 페리페라 무드 비건 글로우 쿠션 한번 가지고 와봤어요. 제가 얼마 전에 커뮤니티 올렸었잖아요. 진짜 대박 쿠션 발견했는데 아직 출시 전이라서 알려드리지 못한다던 그 쿠션이 바로 이 쿠션이에요. 이 쿠션이 궁금해서 이 영상 들어오신 분도 많을 것 같아서 쿠션에 대해서 좀 더 알려드리자면 이게 반사광 쿠션이라고 진짜 광채가 난리 나는데 색감까지 예쁜 그런 쿠션이에요. 이게 이런 반사광 쿠션이란 컨셉에 맞게 이 패키지까지 맑고 투명한 반사광 무드의 디자인으로 출시가 됐는데 빛 받으면 반짝반짝하니 되게 예쁜 패키지예요. 컬러는 일 호 퓨어, 이 호 아이보리, 삼 호 베이지로 나왔는데 전체적으로 색감이 밝고 화사하게 나왔더라고요. 특히 일 호 퓨어 컬러가 정말 밝고 핑크빛이 꽤 많이 돌아서 피부톤 밝으신 분들이 진짜 좋아하실 것 같은 그런 색감이에요. 제 피부톤은 이십일 호 정도고 평소에는 요 이 호 아이보리 컬러 주로 써주고 있는데 오늘은 완전 창백한 메이크업 할 거여서 요거 일 호 퓨어 컬러 써줄게요. 밝은 거 쓸 거여가지고 목에 톤업 크림 좀 바를게요. 이렇게 찍어서 양 조절해서 얼굴에. 근데 이 쿠션이 되게 시원해요. 뭔가 볼에 찍는 순간 시원! 엄청 밝죠? 그리고 얘가 광채가 진짜 예쁘거든요? 이게 진짜 딱 엄청 맑고 깨끗한 진짜 딱 유리알처럼 딱 표현이 되더라고요. 어머, 진짜 하얗다. <laughs> 이것만 해도 할로윈인가? 이 쿠션은 진짜 레이어링을 하면 할수록 더 광채가 막 촉촉하게 나가지고 그냥 원래 잡티 없이 되게 좋은 피부같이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약간 내 피부랑 잘 어우러지는 그런 반사광이 이렇게 딱 올라오더라고요. 이렇게 다 바르... 눈썹 그리고 마저 얘기해도 될까요?
영차, 영차, 눈썹 그리자.
아, 그리고 하트퍼센트 요거! 하트퍼센트 이 이름 뭐냐? 젤 펜슬? 젤 아이라이너 펜슬. 이거 진짜 전 컬러 다 완전히 예뻐요. 완전 실용성 대박이고 얘는 약간 컨실러 컬러거든요. 완전 크리미하게 잘 발린단 말이죠. 저는 여기 눈썹 문신, 여기 개망한 거, 여기 이렇게 가리는 거 쓰는데 이거 약간 트러블 가리기에도 되게 좋고 어머, 이거 진짜 좋아. 근데 이거 왜 안 유명하지? 전 이거를 어디서 추천템 이런 걸로 잘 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그래서 처음에 기대 안 했는데 어머, 너무 좋은 거야. 이렇게 이렇게 슥슥 하면 가려져. 저 요새 컨실러 안 쓰고 그래서 이걸로만 써요. 또 어디 가려볼까? 아니야, 지금은 쿠션 보여줘야 되니까 가리면 안 돼. 자, 이렇게 다 바른 피부 표현 보시면 진짜 피부가 되게 좋아 보이죠? 그리고 또 이 쿠션의 엄청 큰 장점이 밀착력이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나 광이 나고 있는데도 손가락을 이렇게 해보면 자국이 안 남아요. 진짜 안 남아. 그쵸? 저 여기 한 두세 겹 발랐잖아요. 근데도 이렇게 자국이 안 남더라고. 거기다가 이 디자인까지 예쁜 요 쿠션이 프랑스 이브 비건 인증까지 받은 아주 그냥 착한 쿠션이더라고요.
와우.
제가 오늘 쓴 요 페리페라 반사광 쿠션이 오늘 시월 이십사일부터 올리브영 온라인몰에서 선런칭을 하는데 올리브영 단독으로 리필과 퍼프 두 개를 추가로 증정하는 기획 세트와 쿠션 단품을 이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판매를 한다고 해요. 제가 진짜 오랜만에 찾은 너무 만족한 촉촉한 쿠션이어가지고 이렇게 런칭하자마자 냅다 가지고 와봤는데 진짜 이렇게 좀 거울에 비춰진 것 같이 반사광 빡 하는 그런 쿠션 찾으시는 분들은 요거 페리페라 무드 비건 글로우 쿠션 요거 꼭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색조 들어갑니다. 일단 쉐딩부터 해줄 건데 쉐딩은 오늘 좀 빡세게 할 거여서 요거 더스티 포그 가든으로 해줄게요. 컬러랑 요 컬러 그냥 뭐 막 섞어 솔직히. 일단 여기가 빡셀 거야. 왜냐면 할로윈 메이크업을 하고 보통 좀 어두운 데서 사진을 찍거나 좀 어두운 데서 파티를 하거나 하잖아요. 근데 어두운 데 가면 이 쉐딩이 아무리 해도 이게 잘 안 보이거든요. 좀 빡세게 해줘야 돼. 오, 씨, 이건 좀 괜찮아요. 이거는 약간 의도한 거예요. 제가 의도한 건 아니고 누군가가 의도했어요. 이렇게 빡세게 해주고 요걸로 요 연한 쉐딩을 넓고 훌렁훌렁한 브러쉬에 묻혀서 전체적으로 풀어주면서
그림자 더 추가 추가. 이 아래쪽도 조져주고 콧볼도 살짝 조져주고 코벽도 조져주고 미간은 개 조져주고.
어머, 나 진짜 뭐 코 수술한 것 같아. 어머, 나 그새 코가 달라졌어. 어, 진짜 어, 엄청 다르죠? 그쵸? 어머, 어머, 어머.
와우, 쩔어 쩔어.
그리고 눈썹 쪽도 쉐딩 해줄 거여서 요 좀 진한 컬러. 그리고 애교살 그림자도 빡세게.
개빡세죠? 개빡세도 돼. 왜냐면 오늘 섀도우가 개진할 거거든? 이 정도는 가려질 것이야. 오늘은 눈 쪽을 좀 붉게 메이크업 할 거여서 이렇게 약간 붉은 게 섞여있는 <laughs> 팔레트를 지금 다 가져왔어. 일단 저는 그래도 쿨 톤 느낌을 버리고 싶지 않아서 여기 이 컬러를 얘 살짝 섞어서 눈두덩이에 넓게 펴발라줄게요. 다들 할로윈에 뭐 하세요? 전 안 해요. 집에서 이러고 있는 거지 뭐. 그리고 여기에 이 컬러. 요거를 아주 그냥 벌겋게 막 눈을 막 세게 막 칠해줄게요. 아주 그냥 내 눈을 보세요. 이것은 피입니다. 어, 빨개 빨개. 빨개맛. 어, 이 브러쉬 약간 미스. 내가 원하는 느낌으로 안 발려. 아, 빨갛다. 브러쉬 미스, 브러쉬 미스, 비상, 비상. 브러쉬 change. I want a 훌렁훌렁 브러쉬. Oh, 훌렁훌렁? Oh no. I have no 훌렁훌렁 브러쉬. 이렇게 널찍널찍 훌, 브러쉬를 가져가 봤어요. 양 조절을 좀 잘해야겠어요. 이게 새빨개 가지고요. 양 조절 안 하니까요. 아주 그냥 얼룩지기 쉬워요. 어머, 좀 낫네 얘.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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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쁘네 얘. 아이고 귀엽네 얘. 아이고 이 무슨 일입니까 이거. 아이고 이리 이뻐가지고 뭐 되겠습니까? 아, 집에만 있으면 안 되겠는데 얘. 뭐 약속 한번 잡아볼랍니까? 아유 어찌 나갑니까 지금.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 막. 혼자 뭐라 합니까? 어, 빨강이 빨갱이. 자, 이것을 아주 언더에도 애교살 라인까지. 이거는 좀 두꺼운가 그럼? 내장되어 있는 브러쉬로 언더를. 오호, 오, 벌써 헬로윈 느낌이 아주 그냥 가득 가득. 세상에 세상에. 어머 어떡해, 나 메이크업 장인이야. 근데 제가 좀 너무 과하지 않은 <laughs> 메이크업 한다고 했었나요? 안 했겠죠? 이렇게 눈을 아주 그냥 시뻘겋게 칠해줬어요. 아까 요 널짝널짝 홀렁홀렁 브러쉬로 약간 연한 요 컬러 묻혀가지고 양 조절 필수 필수. 약간 전체적으로 조금 더 넓어지게 풀어줄게요. 이렇게 옆까지 살짝 자연스럽게 연결 연결. 어머 어떡해, 나 벌써 할로윈이다. 큰일 났다. 그리고 여기다가 진짜 새빨간색 한번 섞어줄 거거든요. 오늘을 위해 태어난 새빨강. 어머어머 예뻐 예뻐. 이거는 약간 쿨하게 빨간 느낌? 이건 약간 뒤쪽만 해줄게요. And then, what is next step? Oh, deep, deep color. Oh, Yeah, yeah, okay. Um, 이 color this, um, um, 이 color, um, little bit, 어, small brush 이용. 오케이. 음, 쌍꺼풀 라인까지. 칠해 칠해. 어, 음, my 생각보다 조금 음, 연하다. Change, change. 오케이. 클리오 발색력 좋아 좋아. 오케이. This color. Oh, good, good. Oh, oh, that's it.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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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이거지. Oh, yeah. 쌍꺼풀 라인까지는 아니고 쌍꺼풀 라인의 삼분의 이 정도 발라줄게요. 저 왜 이런 말투 하고 있는 거예요? 요상한 기라. 눈꼬리는 살짝 내려서 올릴까? 살짝 올려서. 이게 살짝 좀 이렇게 안 풀어지는 것 같아가지고 다른 브러쉬로 살짝 풀어줄게요. 음, 좋아 좋아. 이거야 이거야. 어쩌면 난 금손? 오늘 손이 좀 내 말을 잘 듣는걸? 그리고 똑같이 진한 컬러로 약간 언더는 앞쪽 살짝 하고 뒤쪽을 약간 아래쪽으로. 눈 끝쪽에는 칠하지 않습니다. 음, 영상에서 좀 이상한 것 같기도 하고. 괜찮은데? 그리고 펄! 밤하늘의 펄 말고 내 눈 위에 펄 뭘로 발라주냐면 요거 써볼 거예요. 예쁘죠? 저는 요 컬러 써볼 거예요. 요거. 어머, 아니야. 나 이거 안 쓸래. 전 glitter를 쓰고 싶어요, 오늘. 미안. 다음에 봐. 여기에 아주 그냥 빨간색 glitter가 있어요. glitter는 손가락으로 발라볼게요. 얘 근데 그렇게 빨간 틱은 잘 안 나. 여기 봐. 어머, 예뻐. 얘를 눈 가운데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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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어, 좀 안 어울리는 것 같아. 괜찮아. 괜찮아. 애교살에 뭘 바르면 좋을까요? 네? 그걸 네가 정해야지 왜 물어보냐고요? 네. 오케이, 좋았어. 저는 glitter를 바를 거거든요. 요 glitter를 발라볼게요. 얇게. 오, 너무 예쁘다, 그쵸? 반대쪽도. 음, 이렇게 애교살에 glitter까지 해줬어요. 눈썹에도 빨갱이를 한번 칠해보겠어요. 약간 요 세 컬러를 섞어가지고 이렇게 메이크업 할 때 좀 전체적인 메이크업하고 눈썹 색이 안 어우러질 때는 그 색깔 섀도우를 이렇게 눈썹에 발라주면 눈썹이 메이크업과 잘 어우러지게 되는 매직? 매직, 매직, 매직. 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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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마. 내가 요 팔레트가 있는 걸 까먹었어. 그것도 모르고 다른 팔레트에서 열심히 글리터 쓸어 모으고 있었네. 요 글리터를 발라줄 건데 손가락에 묻혀가지고 쌍꺼풀 위쪽에 이렇게 눈을 빡 하고 떴을 때 보이는 요 위치에 찍어줄게요. 어머, 나 오늘 메이크업 성공적인 것 같아. 어떡해. 아, 나 오늘 집에 있어야 되는데 어떡해, 어떡해. 너무 잘 되면 어떡해. 뷰러를 집어줄게요. 저 이렇게 보일지 모르겠지만 뷰러를 해줬는데 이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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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진한 섀도우로 아이라인처럼 이렇게 음, 그려줄 거예요. 이 컬러 써서 완전 얇게는 아니고 조금 두껍게 그릴 거야. 살짝 눈꼬리 올려서 약간 더 풀어주기. 여기서 이제 여기 이 컬러로 언더 그려줄 거예요. 요거는 아주 아주 얇게. 아이라이너는 요거. 이게 그렇게 지속력이 좋다더라고요. 아이라인은 눈꼬리를 위주로 살짝 앞쪽도 살짝, 점막은 그냥 진짜 콕콕 찍듯이만. 이렇게 좀 더 선명해졌죠? 여기도. 제가 지금 한 사 일 동안에 네 시간 잤나? 지금도 한 스물여섯 시간째 깨있는 상태예요. 이 얘기를 왜 하냐? 지금 잠 온다는 소리예요. 마스카라는 요거 제이컬링 마스카라 롱앤컬. 지금 고민 중이야. 인조 속눈썹을 중간중간 붙여줄지 말지. 인조 속눈썹을 붙여줘버릴지. 어머, 근데 내 속눈썹 이미 인조 속눈썹 같은걸? 진짜 때리고 싶다, 그쵸? 근데 때릴 수가 없어. 왜? 난 영상 속에 있으니까. 마스카라를 안 뭉치게 잘하는 방법은 인내심을 갖고 계속 이렇게 빗어주듯이 바르세요. 막 이렇게 이렇게 막 하지 말고 인내심을 갖고 계속 계속 빗어주면 길어져라 속눈썹 속눈썹. 자, 이렇게 마스카라를 다 해줬고 이제 마스카라 픽서를 해줄게요. 그리고 이 마스카라 픽서로 저기 눈썹 결도 살려줄 거예요. 얘가 약간 투명한 블랙이어가지고 저는 얘로 눈썹 결 살려주니까 괜찮더라고. 근데 눈썹이 진하신 분들은 안 될 것 같아요. 저는 연해서 괜찮. 저 점점 눈이 잠아지고 있지 않아요? 정답. 이제 립을 발라줄 건데 립을 음...
텐션을 높여 높여 높여! 자, 이제 립을 발라줄 건데 어머, 억지 텐션. 립 펜슬로 립 윤곽을 먼저 잡아준 다음에 입술을 발라줄게요. 일단은 요 Cloudy Mauve, Cloudy Mauve 컬러로 꼬리 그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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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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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 연결. 아니 근데 지금 밤 열두 시가 넘었는데 왜 이렇게 차 소리가 많이 들리지? 살짝 라인까지 샥샥샥 전체적으로 깔아줄게요. 이거 쉐딩 컬러 좀 묻혀가지고 입술산 여기 위쪽에 음영. 그리고 립을 발라볼 것인데 어, 이 중에 발라볼게요. 일 번, 이 번, 삼 번. 음, 요거 발라줄게요. 당첨! 오, 좋아 좋아. 음, 제가 딱 원하던 색이에요. 립 브러쉬로 한번 요 컨실러 컬러로 라인 정리. 근데 저는 안쪽에 살짝 더 딥했으면 좋겠거든요. 그래가지고 아주 그냥 춘장 컬러 요거를 안에다가 한번 발라볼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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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춘쟁스. 이걸로 살살살살. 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약간 대략 메이크업을 끝내줬는데 블러셔가 지금 빠졌죠? 지금 이 상태에서 저는 블러셔를 얘를 써볼게요. 아, 얘를 드디어 써보다니. 얘가 오늘 메이크업에 정말 잘 어울릴 것 같더라고. 양 조절을 잘해야 돼서 이렇게 꼼꼼히 묻힌 다음에 많이 떨어져. 진짜 빨개. 일단 먼저 약간 은은하게도 발라볼게요. 약간 아래쪽에 가로. 이렇게 전체적으로 깔아준 다음에 이런 포인트 블러셔 브러쉬로 한 번 더 묻혀서 이렇게. 그리고 얘로 코끝도 살짝 해주면 잘 어우러지더라고. 어, 내가 하니까 그냥 술 취한 사람 같아. <laughs> 여기서 약간 그윽한 표정 이렇게 딱 한번 지어주고.